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몬스쿨 프랑스 왕초보 탈출 3탄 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강사 클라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요 12강입니다 당신은 어디 출신이세요? 라고 물어보는 표현 우리 배워볼 거고요 오다 동사의 단수 복수인칭 변형 알려드리고 전치사 늘을 활용해서 출신을 묻고 대답해 볼 겁니다 오늘 12강이니까 숫자는 61입니다. 61은 프랑스어로 뭐죠? 그렇죠. 61. 61. 61. 61. 61이지만 빨리 읽으면 61. 61. 그렇죠. 부드럽게 읽어 주세요. 자, 지난 시간 배운 거 한번 복습해 보죠. 나는 기차역에서 나간다. 나는 나간다. j 소 so. so. 기차역에서 De la gare, putzimien. Je sors de la gare. Tachimbon. Je sors de la gare. Très bien. 나간다. 나간다. Nous sortons Naganda. Du restaurant du et naganda? Nous sortons du restaurant. Putzimien. Nous sortons du restaurant. Nous sortons du restaurant. Très bien. 나는 그곳에서 나간다라고 중성대명사 엉 사용해서 말할 수 있어요. 어떻게 말하죠? 그렇죠. Je 나는 그곳에서 떠난다. 떠나다 동사 활용해서 우리 말했었죠. 어떻게 얘기하죠? 그렇죠. Je ne pars. j e pars. Excellent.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미션입니다. 빠밤. 당신은 어디 출신이세요? 나는 한국 출신입니다. 우리가 꼭할수 있어야 하는 말이겠죠. 완벽하게 해봅시다. 동사 오다 동사 알려드릴게요. 영어의 to come에 해당하죠. 프랑스어로는 이렇게 쓰고요. 발음은 venir, venir, venir. venir. venir 아닙니다 venir. venir. très bien. 3군 불규칙 동사예요, 여러분. 동사 변화 알려 드리겠습니다. 주 때는요. v i 나는 온다. je v i e 때는요. 마찬가지로 v i e n 너는 온다. tu viens. i 때는요. v Vien. Vien. k u n n e il vient. 그녀는 온다. elle vient. Elle vient. 우리는 온다. On vient. On vient. Très bien. 자 이번엔 누일 때는요. Veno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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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온다. Nous venons. ù o u s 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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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ù ù ù ù ù ù ù ù 당신은 온다? Vous venez. Vous venez. Vous, venez. vous venez. vous venez. 너희는 온다는요? vous venez. 그렇죠. vous venez. Vous venez. Vous venez. très bien. i er, 일 에르 때는요? vienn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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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n. Vien. 그들은 온다? i l v i e n n e ils viennent. ils viennent. Il vien. Il vien. 그녀들은 온다? elles viennent. elles viennent. Elle vien. Elle vien. très bien. 그러면 이번에는요. 어디어디에서 오다라는 말해볼 텐데. 어디어디에서 어디어디로부터 영어의 from에 해당하는 전치사 보자. de. 어디어디에서 오다. venir de. venir venir de. Venir. 직역하면 어디 어디에서 오다지만 어디 출신이다라는 말도 되겠죠. 우리가 출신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어디 출신이다 뭐라고요? Venir de, très bien. 그러면 도시에서 오다, 도시 출신이다라고 이야기하려면 Venir 다음에 뭘 붙이면 될까요? 그렇죠. 아주 심플하게 도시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관사 필요 없죠. 도시에서 오다 venir de, 도시. venir de 도시, 도시 출신이다 venir de 도시. 앙 활용해서 문장 만들어보죠. 나는 파리 출신이다 이 문장은 나는 온다 파리에서 순으로 만들면 되겠죠. 나는 온다. 드 미앙 파리에서 드 파리 붙이면 je viens de paris 다시 한번 je viens de paris. Bien. 출신이에요. 뭐라고요? Je viens, je viens de Paris. Très bien. 너는 n s un hall, tu v i e n s 서울에서 yeah. d de de Tu, viens de, tu, viens, de 서울 tu yeah. viens de Seoul. Tu viens de Seoul. Tu viens de Seoul. 다시 한번 tu v i tu i s s e n s u e l s é o u l 너는 서울 출신이야. 뭐라고요? tu v i e n s de s é o u l t r è s b i e n 그는 도쿄 출신이다. 그는 온다. il vient de Tokyo에서 de tokyo 붙이면 il vient de Tokyo 한번더 il vient de Tokyo très bien 이번에는요 나라에서 오다 나라 출신이다라고 이야기해야겠죠. venir de 뒤에 뭘 붙이면 될까요? 그렇죠. 국가명 붙여 주면 됩니다. 그런데 국가명은 우리가 정관사를 사용해서 말할 거기 때문에 우리 지난 시간에 전치사 드와 정관사가 만나면 뭐가 일어난다 그랬죠? 아. 축약 일어난다 그랬습니다. 축약 한번 다시 공부해 보죠. 전치사 드와 정관사 축약. 남성 단수일 땐 뭐였죠? De. 그렇죠? 드르두르 여성 단수일 때는요? 트레비앙 데라 데라 복수일 때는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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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런데 별 다섯 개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여성 국가명 앞에는요, 늘라가 아니라 느가 붙습니다. 뭐가 붙는다고요? 느가 네. 붙어요. 예외적으로 여성 국가 앞에서는 늘라가 아니라 느가 붙습니다. 별 다섯 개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문장 가보겠습니다. 우리는 한국 출신이다. 우리는 온다. 한국에서 순으로 만들면 되겠죠? 우리는 온다. Nous venons. Nous venons 네. 한국에서 하면? 네. 그렇죠. 네. De Corée 아니고 De Corée. De c o r 네. 붙이면 네. Nous venons de Corée. 네. Nous venons de Corée. 네. 우리는 한국 출신이에요. 뭐라고요? 네. Nous 네. venons 네. de Corée 네. très 네. bien. 당신은 캐나다 출신이다. 당신은 온다? Vous venez, Vous venez du Canada. 그렇죠. 뉴 캐나다. Vous venez du Canada. 부치면? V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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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ous venez du Canada. Vous venez du Canada. Très bien. 그들은 미국 출신이다. 그들은 온다? 이 그렇죠. Il vient. 미국에서는요? 그렇죠. des 이 e t a t s u n i s 부쳐 주면 il v i e n 이 n 이 e n t des t a t s u n i s il v i e n 이 미국 되게 오랜만에 보셨죠? 연음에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그들은 미국 출신이다 뭐라고요? ils viennent d 이번에는 그녀들은 프랑스 출신이다 해 그녀들은 온다. elle vient 프랑스에서. de france에서 그렇죠. de la france 아니고 de france. france. 붙여 주면 elle, elle vient de france. elle vient de france. elle vient de france. 그녀들은 프랑스 출신이에요. 뭐라고요? elle, elle vient de france. france. très bien. 이번에는요. 어디 어디에 오다라는 말해 볼게요. 전치사 뭐가 필요하죠? 아 필요하겠죠 어디 어디에 오다 venir à 아. venir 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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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는요 상대방이 내가 있는 쪽으로 오다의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파리에 있는데 그가 파리에 온다라는 말은 되죠 그런데 내가 서울에 있는데 그가 파리에 온다라는 말은 되지 않습니다 자 어디 어디에 오다 다시 한번 뭐라고요 venir à 아. venir à 아. très bien 너는 파리에 온다. 너는 온다? Tu viens, 파리에. À Paris. 붙이면? Tu viens, à Paris. 다시 한번. Tu viens, à Paris. 그렇죠. 그는 기차역에 온다. 그는 온다? Il v i e n t 기차역에. À la gare. 전치사, 아 사용한다 그랬죠. 기차역에 뭐라고요? À la gare. 붙여주면? Il vient a gare. 다시 한 번. Il vient, vient à la gare. Très bien. 이번에는 누구누구와 함께 가다 라는 말 해볼게요. 우리 누구누구와 함께 는 전치사 기억하시나요? 그렇죠. a v 입니다 누구누구와 함께 가다. Venir avec. Venir avec. Venir avec. Venir. 어, 선생님 근데 venir는 오다 동사 아닌가요? 왜 가다라고 해석을 하셨죠? 자, 저의 입장에서는 누구누구가 저의 쪽으로 함께 오다라는 말이 되지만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제가 있는 쪽으로 함께 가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영어로도 너 나랑 같이 갈래? 라고 물어볼 때 You wanna come with me? 하고 오다 동사를 사용하죠. 프랑스어로도 마찬가지로 venir 동사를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가다 라는 의미를 가졌지만 문의봉사 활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너 나와 함께 갈래? 제안할 때 하는 말이죠 문의봉사 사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너는 온다 tu viens, tu viens? 나와 함께 하면? 그렇죠 avec moi 붙이면? tu viens avec moi 다시 한번 tu viens avec moi avec 와 같은 전체사 뒤에 나, 너 같은 인칭 붙이고 싶으면 무슨 인칭 대명사 넣는다고요? 강세형, 강세형 인칭 대명사 넣는다고 했습니다. 너 나와 함께 갈래? 뭐라고요? Tu viens, viens avec, avec moi? Très bien. 당신, 우리와 함께 갈래요? 하고 물어볼게요. 당신은 온다? 어떻게 얘기하죠? Mm. Vous venez, 우리와 함께. avec nous. Avec nous 붙이면? Vous venez avec nous. 다시 한번. 당신, 우리와 함께 가실래요? 어떻게 얘기한다고요? Vous venez a v 좋습니다. 이번에는요, 무뭐러 오다, 동사원형 하러 오다 동사 라고 이야기하고 싶을 때, v e 동사 뒤에 동사원형만 붙여주면 됩니다. 뭐만 붙이면 된다고요? 동사 원형만 붙여 주면 동사 원형 하러 오다라는 뜻이 됩니다. 만들어 볼게요. 너는 식사하러 온다. 자, 이 말은 너는 온다. 밥 먹다 순으로 만들어 주면 되겠죠. 너는 온다? Tu viens. viens. 밥 먹다 먹다 보죠? 네. Manger 붙이면 tu viens manger. 다시 한번. Tu viens manger. 자, tu v e n 하면 너는 밥 먹으러 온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요. 식사하러 와 라고 너에게 명령을 해볼게요. 평서문에서 뭐만 삭제하면 된다 그랬죠? 주어만 삭제하면 된다 그랬습니다. 식사하러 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viens manger, viens manger. 어, 식사하러 와 뭐라고요? vient manger, très bien. 이렇게 명령문 만드시면 됩니다. 그녀는 볼을 보러 온다. 그녀는 온다. elle vient. Elle vient 볼을 보다는요? Wow. 그렇죠. 우악 폴을 붙이면 elle vient voir Paul. 다시 한번. Elle, elle vient voir Paul. 그녀는 볼을 보러 온다 뭐라고요? elle, elle vient voir Paul. très bien. 자 그럼 이번엔 볼을요 그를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직접 목적부어 대명사 그를 뭐였죠? 르였습니다. 음, 그녀는 온다. e l l 그를 보다. Le? le voir 붙이면. Elle vient le voir. 다시 한번. Elle vient le voir. voir. Elle elle vient le voir. voir. 그녀는 그를 보러 온다. 뭐라고요? Elle, elle vient l 당신은 나를 보러 온다 만들어 볼게요. 당신은 온다? v o u 나를 보다. 그렇죠. 나를 뭐였죠? me 나를 보다. 무 v o 붙이면 u s venez me voir. 다시 한번 vous venez me voir. 그러면 나를 보러 오세요 하고 당신에게 한번 명령해 볼게요. 뭘 삭제하면 된다 그랬죠? 평사문에서 주어 삭제하고 나를 보러오세요 뭐라고 하죠? 그렇죠. Venez me voir. Venez me voir. 그럼 나를 보러 와 하고 너한테 명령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그렇죠. Viens me voir. Viens me voir. voir. 너는 나를 보러다 오 tu viens me voir에서 주어 tu만 삭제를 하면 위앙 뮤브아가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나를 보러 오세요. 어떻게 한다고요? Vien me voir. Tu v i e n 너는 어디 출신이니? 영어의 Where do you come from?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죠. 프랑스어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따라해볼게요. Tu viens du. Tu viens du. 원래는 du u였지만, 축약 일어났겠죠. 모음 축약 일어나서 Tu viens du. Très bien. 자, 그런데, 누가 문장에 맨 앞으로 왔을 때는 주어 동사의 도치가 일어나겠죠. 누가 맨 앞으로 왔을 때, 너는 어디 출신이니? 어떻게 물어볼까요? Do, 그렇죠. Dù viens-tu? Dù viens-tu? 너는 어디 출신이니? 뭐라고요? Dù viens-tu? Très bien. 이번에는요. 당신은 어디 출신이세요? 물어볼게요. 우리가 보통 처음 만난 사람한테 너 어디 출신이야 묻진 않죠. 존칭을 사용해서 많이 물어봅니다. 당신은 어디 출신이세요? 먼저 보여드릴게요. 따라볼게요. Vous venez de? Vous venez de? 당신 어디 출신이세요? 뭐라고요? Vous venez d ù très bien. 그럼 마찬가지로 이 누가 문장의 맨 앞으로 오면 초동사 도치 일어날 텐데, 그 경우에 당신은 어디 출신이세요? 어떻게 물어볼까요? 누 venez vous. 그렇죠. 누 venez vous? 당신 어디 출신이세요? 뭐라고요? 누 venez vous? 그렇죠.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속 듣게 될, 그리고 하셔야 할 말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오늘 배운 문장으로 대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어디 출신이세요? 우리 방금 했죠. 주동사 도치 일어났을 때 어떻게 물어보죠? Vous vous? 그렇죠. Do you live? Do you live? 나는 한국 출신입니다. 나는 온다. 한국에서 순으로 만들면 되겠죠. 바로 만들 수 있나요? 어떻게 하죠? I come from Korea. I just come from Korea. 당신은요. 어떻게 얘기하죠? Très bien. Et vous? Et vous? Et vous? Creton이 나는 캐나다 출신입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것도 바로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하죠? Je viens, Je viens du Canada. Canada. Très bien. Je viens, Canada. Je viens du Canada. Je viens du Canada. Je viens du Canada. 자, 여러분 저한테 한번 물어봐 주세요. 제가 대답해 볼게요. 시작. Je viens Je viens du Canada. Très bien. 이번에는요, 폴, 그가 기차역에 와. 나랑 같이 갈래? 라고 물어봤더니, 아, 나 지금 나가야 돼. 오늘 저녁에 나를 보러 와. 라고 이야기합니다. 폴은 그냥 볼이겠죠. 그가 온다. Il vient, il vient 기차역에. À la g 붙이면, 폴 oh. il vient à la gare. 다시 한번, 폴 oh. il vient à la gare. 나랑 같이 갈래? 어떻게 얘기한다고요? 그렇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Tu viens avec moi? Tu viens avec moi? 어, oh, 나는 지금 나가야 해. 나는 해야 한다. Tu Je dois 나가다. Sortir 지금. a n t 붙이면 Je dois sortir maintenant. 다시 한번. Je dois sortir maintenant. 오늘 저녁에 나를 보러 와 라고 얘기하는데요. 나를 보러 와 어떻게 얘기하죠? 아까 전에? 그렇죠. 명령문. Viens me voir. 오늘 저녁에 라는 말 알려드릴게요. 프랑스어로 이렇게 쓰고요. 발음은 ce soir. ce soir. soir. 오늘 저녁 뭐라고요? Ce soir, très bien. 한국말로는 오늘 저녁에 나를 보러 와기 때문에 전체사가 필요할 것 같지만 필요하지 않습니다. 문장의 맨 끝에 ce soir만 붙여주면 오늘 저녁에 라는 뜻이 완성이 돼요. 자, 그럼 한번 우리 쭉 한번 대화로 주고받아 볼게요. 여러분, 제가 물어볼 테니 대답해 주세요. 볼 일비앙 il vient à la guerre. Tu viens avec moi? Très bien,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대화 마쳤고요. 끝내기 전에 미션 확인해 볼게요. 당신은 어디 출신이세요? 물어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물어보죠? 그렇죠. D'où venez-vous? D'où venez-vous? 나는 한국 출신입니다. 어떻게 얘기하죠? Très bien. Je viens de Corée. 자, 이렇게 해서 출신을 묻고 답할 수 있게 됐습니다 여러분 최고예요 끝나기 전에 표현 더하기에서 표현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너무 귀여운 소녀가 여기로 와 라고 얘기를 하네요 여기로 와 영어의 come here에 해당하는 표현 불어로는 이렇게 쓰고요 발음은 위앙 이씨 위앙 이씨 위앙 하면 와 라는 명령문인데요 이씨는 here, 여기라는 뜻입니다 여기로 와 뭐라고요? Viens ici. Très bien. 우리가 전화해서 너 어디야? 어나 영화관 앞이야? 아, 여기로 와할 때도 Viens ici 쓰고요. 친구가 보이는 상태에서 나거기 가기 싫어. 너가 와. 이리로 와라고 얘기할 때도 Viens ici라고 쓸수 있겠죠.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니까 꼭 기억해 두셨다가 써먹으시길 바랄게요. 여기로 와 뭐라고요? Viens ici. Viens ici. Très bien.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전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 챠오.